메타버스, 다양한 아이씨티 기술이 융합된 사 차 산업혁명의 종착역이라 불리는 메타버스의 등장은 스노 크래시라는 에스에프 소설이었습니다. 옛날부터 많은 사람들은 가상공간과 현실이 이어져 있는 시대를 꿈꿔왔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알, 엑스알, 빅데이터, 알고리즘, 블록체인 등 새로운 기술의 발전을 바탕으로 이제는 상상이 아니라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이름으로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이미 가장 주목받는 산업입니다. 과거 항공, 우주 분야를 시작으로 군사, 게임, 교육까지 사회적 분야로 뻗어나왔고, 이제는 스마트폰의 발전으로 사실상 메타버스는 이미 우리 생활에 깊숙이 녹아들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광학 기술의 발전으로 브이알과 에이알의 장점이 결합된 엠알의 영역에 들어선 지금, 그동안 장벽으로 여겨지던 하드웨어 분야도 빠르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에 맞는 새로운 콘텐츠가 등장할 시기입니다. 사회는 새로운 기술로 무장한 메타버스 콘텐츠 프로그래머와 디자이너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사회에 필요한 인력을 선제적으로 양성하는 메타버스 콘텐츠과는 여러분을 새 시대의 새 기술 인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서울정수캠퍼스 메타버스 콘텐츠과.